있잖아. 나쁜 편은 아니야. 근데 뭐가 문제야?
인간
내 마음에다가 인간관계를 딱 넣어놨어.
돈이 문제야.
음.
그러니까 사람의 도움, 아니면 관계 형성, 아니면 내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너무 약하다. 저는 그렇게 읽었어요. 나를 끌어주고 도와주고 리드해줄 사람이 없다. 아니면 내가 그런 성향을 갖지를 못했다. 이렇게 읽어주었습니다. 어떻게 조금 맞아 들어갑니까?
네, 제가 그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상황이 많이 생기는데 뭐라 그러지?
음,
음,
선생님 이럴 땐 자세 풀고 보는 거야. 지금도 이렇게 있을 필요는 없어. 보라고 옆에를.
정말 급할 때는 이제 요청을 하긴 하는데 웬만하면은 그냥 다 포기하고 제가 그냥 혼자 여기저기 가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마음을 딱 하고 인간관계를 안 하니까.
네. 저 지지해주는 사람이 딱 한, 아, 두 사람 있구나. 우리, 우리 그 직장 내에서.
음.
근데 제가 웬만하면은 진짜 필요한 거 외에는 도움 요청을 안 하니까.
그렇죠. 도형상으로는 그렇다 이 말입니다.
예,
어쩐지 모르겠어요. 이제 이런 걸 물어보면 돼요. 지금 이분의 가장 큰 문제는 세모가 쳐져 있는 문제하고 이 동그라미가 네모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 파악하면 되죠. 이걸.
음,
이게 선생님 관계가 조금 어떻게 넓지 않나 봅니다. 아니면 어디 단체나 모임에 나가지 않는가 봅니다. 이렇게 말하면 거의 정답으로 나오죠. 이렇게 그냥 여러분이 산책을 풀어보면 됩니다.
강의자.
자, 우리 정미숙 선생님 거 한번 볼까요? 정미숙 선생님도 세모가 세 개예요. 이렇게. 아까 세 번 먼저 그린 그림의 위치.
음.
위치를 보면 어때요?
골고루.
골고루 있죠.
예,
세모의 형태는 어때요? 찌그러져 있어요? 정삼각형이에요?
정상.
정삼각형. 그래서 조한분 선생님하고 달라요. 우리 선생님하고 또 다르죠.
예, 예.
두 분은 비슷해요.
음,
성향이. 세모가. 해야 할 일도 많고 하고 싶은 일도 많고 내가 반드시 또 해야 될 상황이야. 특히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는 미안하지만 돌신이 되면서 양육 문제가 걸쳐있기 때문에 무슨 일이라도 지금 뛰어나와서 뛰어야 될 상황이야.
음,
내가 그걸 알아버렸잖아 아까.
음.
거기다가 맞춰버리면 다 맞는 거야 이제.
음.
무슨 말인지 돼서 이분은 고민할 필요 없어. 내가 거기다 다 맞춰버리면 이분은 무조건 끄덕할 사람이야. 뭐 복채 십만 원 내고 갈 사람이야. 그럼 고민 없어. 씨발놈은 남편이 떠난 뒤로 진짜 인생에 재미도 없고 낙도 없고 얘 세 명 있는데 이걸 어떻게 키워야 되나 깜깜하기도 하고.
그 전부터 없었어요.
그 전부터.
나 그저 미안합니다. 내가 거기까지가 파악이 안 돼갖고.
괜찮아요. 그다음에 아니면 지금 마땅한 일자리, 공동체가 없다 보니까 제일 밑에 있다고 해석해도 되는 거예요. 왜? 상황을 내가 알아버렸잖아.
아.
그래서 여러분 상담은 전혀 뭐 생뚱맞은 사람하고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가능하면 많이 정보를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음.
그래야 상담이 더 올바르게 되니까. 그러면 일자리를 구해야 되는데 그 일자리가 만족스러운 수준이냐. 예를 들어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 아까 몇 년 동안 쉬었다고 했잖아요. 거의 십 년간 애들 때문에. 십이 년 정도를 쉬었다고 가정하면 결혼하고 출산하고 임신하고 출산하는 그 과정에서 또 키우는 과정에서 이미 선생님의 전문 지식이나 일자리 능력은 사라져버린 거죠. 완전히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 공동체 찾기가 만만치 않죠. 사회복지사 다른 데 사회복지사 해봤자 애들 다 대학까지 보내기에는 너무나 막연하고, 그러니까 공동체에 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S가 유일하게 짜그러져 있는 거예요. 이분들은 그나마 S가 옆으로 이렇게 크게 펼쳤는데 이분은 지금 S를 뒤집어놨어.
음.
그 말은 뭐야? 무슨 마음이에요 지금?
안정적이지 못해서.
불안하지.
음.
왜 불안할까? 그 이야기는 선생님이 아까 한 거잖아. 유추해 볼 수 있잖아요. 애들은 커가고 사춘기 아들은 다가오고 애들은 점점 커가고 이 세 명이 이제 지금까지 국비로 다 보냈지만 이제는 사비로도 뭘 가르쳐야 되고 뒤처리 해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걱정이 태산같이 있죠. 근데 나는 뭔가 벌어야 돼. 일해야 돼. 하나로 나와서 지금 뭔가 빨리 경력을 쌓아야 돼. 근데 경력 단절 여성이 공동체 안 돼. 그나마 유일한 희망은 선생님이 인간관계가 나쁘지 않았다. 그림상으로는.
음.
근데 좋은 것은 마음속에 뭐 가다놓은 건 없어요. 이분이 뚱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막 쾌활하고 활달하고 막 이런 지금 상황이 아니라서 저기 처음 온 사람이라 지금 어색하고 낯설고 저 강사 같은 놈이 산적 같아갖고 말하는 것마다 짜증나 죽겠는데 마음에, 마음에 닫아놓지는 않았어요.
음.
그래서 우리 선생님한테 내가 농담을 이렇게 던져도 우리 선생님이 이 자리에 앉아있을 수 있다. 그런 거죠. 맞습니까?